굼뜨긴.
오우.
로봇 출동!
방어 막았네.
헤드샷. 시야 차단. 시야 차단. 재장전 중.
위에 있다.
스파이크 설치.
뭐야, 얘
재장전 중.
어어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드.
준비 완료. 충전이 필요해.
아, 이거 왜 이렇게 느려?
뚫으시지. 준비 완료. 됐고.
롱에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 피자.
스파이크 설치.
였어. 네, 옮길 수도 있겠다. 오케이, 상대배.
딱 너프되고 한 번도 안 들어가지고 좀 당황했다. 불러내가지고.
뭐야?
아, 제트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.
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리 비켜!
잘 가.
노줌.
뭘 봐, 볼걸?
보인다.
쩐다.
시야 차단. 하나는 됐고.
숏에 사운드 있다 그러면.
우.
잘 가.
나이스.
그냥 여기 있을 것 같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재장전 중.
아, 사람 겁나게 생겼다.
나 들어올. 에이 많아.
저런. 시야 차단.
어디?
충전이 필요해. 시지. 시야 차단.
어, 어,
여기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.
충전이 필요해.
앞에 피닉스 있었다.
밟아버려.
나이스.
적 발견.
시야 차단.
총차이.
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에.
나이스.
누가 더 좋은 레이저인가? I got your ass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막아버렸다.
스파이크 확보.
적 처치.
재장전 중.
쟤네 어디였어?
시야 차단.
저기 보인다.
아, 씨발.
시야 차단.
B 백에 하나 있는 것 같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좋아.
힐 몇 초?
아빠도 윈도우잖아.
재장전 중.
힐 몇 초? 힐 몇?
10초. 힐 10초.
캘리스 개초.
적 발견. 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어, 좆될 뻔했다, 야, 씨.
세이지도 A.
잘 가.
야, C 갈래?
바이. 시야 차단.
힐 가네.
자, 간다.
아니다, 하나 있다. 아이고, 둘 있다. 미안해.
야야, C로 달려.
A 둘이야, A 둘.
총 발견.
난 어디에도 있어.
아래 둘이었어, 오늘. 와, 피닉스가 저기서 보고 있네?
칼은 내 거라고. 칼은 내 거라고. 치유해줄게.
아우.
아이고, 아니네. A main 쪽에 있어.
30초 남았습니다.
A long으로 간다 애들.
가짜는 보냈고.
레이나 여기.
하나는 됐고.
피닉스 여기.
치유해줄게.
둘 다 여기, 여기.
A로 탈게.
어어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아, 뭐야. 씨발.
와, 이거.
시야 차단.
진짜 씨. 자꾸 나오네. 여기에 피닉스.
뭐 어떻게 죽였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야, B 둘, 둘 B, 둘 B. 가자. C 가자, C 가자.
달려.
시야 차단. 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라지랑 떨어져.
저 아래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
스파이크 확보. 싸움이라고 한 거야? 바이.
우리 몇 초?
아씨.
시야 차단.
아, 샷건 들어.
티야 미친.
아, 이거 뭐야?
시야 차단. 적 처치.
아씨.
시야 차단.
Hey, everybody, I'm coming.
아군이 한 명 남았.
샷건이.
하나는 잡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화장실 앞.
맞았다.
터졌네.
파이팅.
스파이크 설치.
궁 있고 연막 3개 다 있고.
가짜는 보냈고.
하나 롱 아니면
시야 차단. 하나는 됐고.
A야?
몰라?
총 있냐?
음.
시야 차단.
아이 씨발. 어림도 없지.
What the.
준비 완료. 완료. 저리 비켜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파티를 열어볼까? 재장전 중. 벽을 세웠어.
조심하라고.
범위술탄 전개. 폭탄 받아.
재장전 중. 적 발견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지막 녀석 처치.
죽었네. 재장전 중.
안녕.
A 숏에 하나 있고 A로 빠졌어.
폭탄 로봇 출동.
C 들어가자.
준비 완료. 맞고. 파티를 열어볼까? 준비 중.
폭탄 준비 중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저쪽에다. 우리 바깥쪽 mid나 아니면 long.
재장전 중.
팀이 아직 안 들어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있어봤자 A 지금. A나 베이스 쪽. 아니네. 어, 베이스 맞네 여기.
30초 남았습니다.
마지막 녀석 처치.
수비팀 승리.